역시 그린 두 개, 블루 하나. 아, 이거 랜덤이다 보니까 좋아. 아무리 너가 레벨이 구십이라지만 내 가능성을 믿어. 자, 어서 레드젬을 캐와. 들어간다! 레드젬! 파란색 확실히 받고. 파란색. 아, 이거 주변에 돌멩이 때문에 잘 안 보이네. 어, 아, 이번에 힘들었나봐. 블루잼 하나만 나왔고. 들어가! 제발 원래 들어가! 들어갔고, 나와, 나와, 나와. 아, 초록색. 빨간색 있었나? 아, 역시 이번에도 초록색밖에 안 나왔고. 아, 레벨 낮아서 그런가? 아니야, 이게 랜덤이니까 무조건 얘도 나올 텐데. 아, 롤레님 제발. 잠깐만, 여기에? 아, 이거 테크잖아, 테크. 어, 들어갔다? 나왔나? 블루 두 개. 어, 블루만 나왔나봐, 이번에는. 와, 많이 나오긴 했는데 레드가 없네. 어, 왜 이렇게 나랑 밀당하는 거야. 레드를 내놔.
자, 지하 깊은 곳에서 레드젬을 캐와. 어서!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왠지 레드젬 느낌 나. 제발. 어? 못 봤다. 뭐, 뭐지? 오, 얼굴 너무 커. 어? 아, 정말. 왜 이렇게 안 주지? 레벨이랑은 상관이 없을 텐데. 왜 줄 것 같으면서 안 주는 거야? 이 녀석. 제발 들어가. 제발. 아, 이렇게 길막해서 화났나? 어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나왔음? 나왔다, 나왔다. 여덟 개. 어, 여기 또 있다. 나이스. 지진으로 또 레드젬이 나왔고요. 그렇지. 레드젬 더 와. 더, 더 필요해. 어, 카르키노스 좋네, 역시. 이렇게 눈앞에서 룰렛이 파놓은 gem을 먹어도 아무것도 못하죠. 룰렛 그냥 부루, 부루부루, 뭐야, 부들부들 떨고만 있는 룰렛. 지진으로는 지금 그린젬이랑 블루젬까지 나오는 것 같네, 최대. 타자. 어, 버그다. 이거 타지지가 않네.
그냥 따라만 오고, 어, 뭐야. 안 되겠어. 얘 지금 화났어. 레드 존으로. 어? 너 이러다 내가, 내가 설마 레드 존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이 녀석아. 안녕. 와, 롤렛 불쌍해. 저렇게 또 한 명의 롤렛을 보내줬고요. 자, 이제 또 어떤 롤렛을 따라다닐까. 좀 나쁜 것 같네, 이렇게 보니까. 롤렛 열심히 일만 시키고, 잼은 빼앗고, 레드 존으로 버려버리고. 미안하지만 내 가스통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. 응, 또 있다. 이번엔 또 오십이네. 아, 근데 나쁜, 나쁜 짓을 해서 그런가 롤렛이 자꾸 레벨이 낮아져. 오, 무서워. 무슨 무덤에서 유령들 이렇게 펴오는 것 같아. 영혼들 막 이렇게 빠져나오는 느낌이야. 자, 들어가시죠. 어, 저기도 롤렛 있다. 어, 쟤 들어간다. 레드잼? 레드잼 나오나? 아, 그린? 얘네 둘을 이렇게 붙여놓으면 되잖아. 그러면 가까운 데서 바로바로 레드잼 자판기. 어, 드레이크다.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레드? 뭐야, 왜 드레이크가 여기 무섭게 일로 와? 아, 뭐야, green gem? Red 나와라. 아, 뭐야. 아, 얘 일단 처리해야겠다. 레벨 몇이야? 삼십? 야, 일로 와. 너무 까불었어.
아니 왜 레드젬 두 마리니까 더 빨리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뭐야, 얘는 들어갔다 나오는데 안 나와. 돌 사라지면 보이겠지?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어? 레드젬 나왔다. 어? 다 나왔다, 다 나왔다. 수고했어.